<laughs> 난 썸네일 때문에 잠깐 멈춰 있었던 건데. 이렇게 해서
좀 멋있는 척을 한 번씩 해줘.
안녕하세요, Choi-kitaka입니다.
우후!
자, 자, 삼월이 이제 슬슬 다가오잖아요. 삼월 하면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 날이죠. 남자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은 날, 바로 화이트데이입니다. 갬동 대작전! <laughs> 이거 앞에 넣어줘라. 갬동 대작전!
어, 표현 뭐 하실 일이 많으신가 봐요.
이번에 저는 약간 좀 베테랑이죠, 이런 거에서. <laughs> 간편하고 쉬운 정성이 가득한 서윗 캔디를 한번 만들어봐요.
음.
누나는 화이트데이 날 뭐 받아본 거 있어요?
직접 사고 청구하지 그냥.
<laughs> 매형 화이팅!
어, 이 네 몫이다.
감사합니다. 생과일 탕후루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
응?
되게 탕후루루루!
탕 뭐실? 뭐시라고?
탕후루루루! 그 설탕을 물과 비율을 맞춰서 코팅을 시키는 거예요, 과일에.
아우, 인트로 너무 길어 오늘. 빨리 좀 들어가. 아우, 정말.
아유! 샤인머스켓, 뭐 딸기, 거봉, 귤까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 설탕물을 만들어야 되는데요. 설탕은 설탕 이에 물 일, 이 대 일 비율로 만들 거예요. 이렇게 휙휙 저으면 결정이 생길 수도 있대요. 설탕과 물을 넣고 그대로 천천히 약불로 끓이면 됩니다. 자, 일단 끓으면 진짜 초약불로 한 십 분 정도 하면 돼요.
뽀글뽀글?
어, 약간 뽀글뽀글 할 때까지.
뽀글뽀글 끓을 때까지.
자, 이렇게 과일을 조금 씻어 왔어요. 이 꼭다리 같은 부분은 굳이 칼로 안 따도 돼요. 이쑤시개가 있어요. 이쑤시개. 이쑤시개로 이쁘게 찌르세요.
쏘시게.
꽂으세요. 꽂으세요. 이렇게 여유 있게. 오케이?
어, 보여줄게. 아니, 여기가 있는데 어떡해.
아, 미안.
아니!
성격이 좋지 않아. 요 부분 있어요? 뭐라고?
어, 어, 빨리 언제 끓어?
요런 정성이 들어가는 거야. 탕후루는 뭐 오 분 만에 하면 편의점 가서 사 먹지. 이게 얼마나 됐는지 그럴 때는 또 확인하는 법이 있습니다. 일단 찬물을 준비해 주세요. 살짝 떠서 부어봅니다.
응. 응. 오, 손으로 다 가렸어. 왼손으로 다 가렸어.
오, 최악이구만. 어? 이제 색깔이 어느 정도 황갈빛으로 됐어요. 딸기 조-, 조심해야 돼요. 굉장히 뜨거우니까. 그리고 딸기 같은 거는 녹을 수가 있으니까 한 번만 이렇게 싹 하고 하고
와, 오, 탱글탱글.
잠시만요.
쏟아지니까 조심해. 이거.
어떻게 꽂으려고 만들었지? 아, 어.
아, 왜 안 돌아?
정성이 들어간 거니까 이건 진짜 여자친구 사랑해줘야 돼. 뽀뽀 오백 번 해줘야 돼. 아, 이쑤시개 잘 꼽으랬지? <laughs> 아, 내가 꼽았네.
<laughs> 지가 꼽아놓고.
그렇지, 이렇게 돌아가야지.
<laughs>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
와!
너무 뜨거워.
너무 맛있죠?
화상?
설탕이 굉장히 뜨거워요. 화상 위험이 있거든요. 내 손이 중요하지.
네 손이 다.
정성이고 나발이고 손, 없, 손 다치게 생겼네. 이거 조심해야 돼.
<laughs> 이거는. 치는 거 아니야?
그거 아닌가? 원래 이런 거 알죠?
오!
그렇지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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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에스엠알.
음.
<laughs> 너무 커팅이 가깝다.
자, 이렇게 탕후루를 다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근데 이렇게 모양이 좀 안 예쁠 수 있어요. 사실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팅으로 승부를 본다. 이미 다 굳었어요.
그 밑에 잠깐 보여주면 안 돼요?
<laughs>
그, 그거 의도한 건가요? 데코?
네네, 이거 약간 호박, 펌프킨 스타일로 만든 거에서 꼬다리를 표현한 거거든요. 태클 그만해 주시겠어요? 와인이랑 이렇게 하면서
으, 뜨밤, 뜨밤, 뜨밤.
이렇게 하면 또 좋은 분위기를 또 연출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얼마나 감동적이야, 솔직히.
그러네. 아니, 그 해놓고 보니까 예쁘네.
그치? 서툴러도 괜찮아요. 이거는 선물 알죠?
어.
진심으로 하는 이 정성이 가득한.
음, 본인이 오늘 굉장히 서툴렀다는 거를 지금 돌려서 말하고 있네요.
츄파츕스 언제까지 사다 줄 거예요? 예? 자, 오늘은 여기까지!
헤이,
뭐야! 그러면 끝. 헤이 헤이! 헤이!
아, 왜 때려 부셔 남의 집 기물을.